재물, 가을바람이 돈재수가 붙는다. 예, 날씬하게 보내도 뚱뚱하게 돌아온다.
야.
예, 떼인 돈도 받아낸다는 그런 운이에요. 애정 연애 쪽으로 본다 그러면 이성운은 일단은 좋은 시기로 보여지고 새 인연 들어선다. 만남의 기회가 많아진다. 안녕하세요. 대구에서 신령님을 모시고 살아가고 있는 일월천화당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자, 이번 시간은 2025년 하반기 우리 양띠분들 운세 알아볼 거고요.
네네.
우리 양띠분들이 2025년에 또 삼재띠에 이렇게 해당이 되셨습니다.
네네.
그래서 하반기를 또 어떻게 잘 보낼지 너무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선생님께서 오늘 좋은 말씀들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나이대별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 91년생 양띠분들 운세 말씀해주세요.
네네. 35세 신미생 분들, 예, 올해는 복삼재로 들어오는 기운이라서 요 신미생 분들도 그 재물은 좋아요. 재물, 가을바람이 돈재수가 붙는다. 예, 예, 날씬하게 보내도 뚱뚱하게 돌아온다.
야.
예, 떼인 돈도 받아낸다는 그런 운이에요. 투자 생각하시는 분들, 예, 과감히 던져도 좋다. 그런 운이고, 재테크 관련 생각해 보시는 것도, 예, 재수가 있겠다라고 보여집니다. 예.
그럼 91년생 우리 양띠분들은 삼재 오기 전에가 오히려 더 힘들었던 건가요?
네, 그래요. 그 양띠분들이 차라리 삼재인데 올해는 이제 복삼재로 들어오신 경우이고, 그전에는 이분들이 조금 될 듯 안 될 듯 아니면 안 좋으신 분들은 이제 아주 안 좋았다든지, 예, 그런 식으로 많이 치였어요.
그럼 차라리 삼재가 낫다라고 느끼시겠는 분들 많겠네요.
네네. 네네.
그만큼 올해는 이제 복삼재로 들어선 거니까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 그럼 좀 하는 일들에 대한 부분은 좀 어떨까요?
네네. 네. 일단은 사업하시는 분들은 문전성시에 때가 들어왔다. 이만하면은 재미진다 소리가 나온다. 서로 팔 벗고 나서는 기인도 들어오니 천군만마를 옆에 끼고 가는 형국이다 그러세요. 예. 예. 그 기운도 좋아요. 다 돈의 힘인 거지.
맞습니다.
예, 맞아요.
<laughs>
그리고 이제 요분들 문서운이 좋아가지고 여러 문서 잡는다는 말이 나와요. 그 차나 오토바이 그 바꾸시는 분들이 많이 보이시고, 간혹 부동산 같은 것도 이제 잡을 일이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요분들 어쨌든, 네, 아주 길한 운으로 보여지시고, 아우 직장인 그런 분들도 진짜 영진의 기회도 왔고, 그 취업 합격 소식 들을 일이 있다. 능력을 인정받고 안전자리가 높아지는 만큼 인간관계에서 모함 시기 또 들어올 수도 있으나 내 편이 많은 그런 시기예요. 그래서 크게 불리하지는 않겠다. 예, 구설은 오래가지 못한다라고 보여집니다. 잠재워진다 그래요. 그리고 이분들 역시 기운운이 좋으니 의논을 많이 하면 또 좋다고 합니다. 예.
배우자의 장이나 또 연인 간의 그 관계 이런 거는 좀 어떻게 보이실까요?
애정 연애 쪽으로 본다 그러면 이성운은 일단은 좋은 시기로 보여지고 새 인연 들어선다. 만남의 기회가 많아진다. 하고 좀 더 가면 양다리 겹경사가 될 수도 있어.
아, 그래요?
네, 그런데 그로 인한 이제 구설은 따를 수밖에 없고 특히 남자분들 그리고 또 건강으로도 남자보다 여자분들 생식기 질환, 호르몬 질환 그런 거를 이제 좀 주의를 하셔라라고 그래요. 건강에 좀 적신하고 올 수 있어요, 여러분들.
또 건강적인 부분만 잘 챙기시면 나머지는 정말 좋게 들어서니까 정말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괜찮아요.
다음으로 이제 79년생 양띠분들 운세 말씀해 주세요.
기미상궁 이분들 40대 대운 들어오셨는데 을사년 하반기에 재물의 곳간이 채워지는 시기로 비어진 그릇이 채워져 간다. 가을보다는 하반기 끝자락이 더 이롭다. 길이 열린다라고 그래요. 그리고 조금씩 안정이 되어 간다 보이고 상반기에 새는 돈이 많았다고 한다 그러면 하반기에는 메어가는 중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어요. 투자의 운이 좋기는 하지만 단기적인 투자를 하심이 좋을 것 같고요. 장기적인 것은 부동산 외에는 말리고 싶어. 주식 같은 거. 왜냐면 이분들이 인생이 좀 굴곡이 <laughs> 많으신 분들이죠.
아, 그래요?
그래서 믿을 수가 없는 거야. 그래서 이제 장기적인 것보다는 단기적인 걸로 좀 이익을 보시는 게 더 좋다라고 보여집니다.
이분들 선생님께서 느껴지시기에 좀 힘든 순간들이 많이 있으셨나요?
기미상궁 분들이 이제 소시적부터 시작해가지고 그런 고비고비가 그렇게 좀 많으셔.
네.
예, 쉽게 피지를 못한다 그래. 특히 남자분들이 좀 그래요. 그래서 이제 장기적인 거는 올해 운이 좋다고는 하나 너무 장기적 몇 년씩 끌고 가는 요런 거 있잖아. 요런 것도 내가 운이 좋을 때 얘기지 내가 지금 반짝 좋다고 해가지고 대운 들어왔다 해가지고 너무 또 오래 묵힐 수 있는 그런 거를 잡아버리면 부동산 외에는 또 길하지는 못하다. 멀리 보라 이 말인 거예요. 이분들의 성격을 봤을 적에.
아, 좋습니다. 그래서 방향과 어떤 방법이 분명히 있는 거니까 그거는 꼭 참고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 그러면 이분들이 하시는 일들에 대한 운기 어떻게 느껴지실까요?
네. 사업 같은 경우에 먼저 또 말씀을 드리자면 뒤늦게 균형이 잡히는 형국, 늦게 허리가 펴지겠다. 확장이나 뭐 이렇게 늘리는 거는 좀 신중할 필요가 있고 적정선을 지키면서 운영을 해라. 근데 변동은 해도 좋다라고 보입니다. 예, 그러니까 멀리 바라보고 내 손에서 감당이 되는 그런 정도로 생각하시라고 그래요.
이직을 하시거나 또는 뭐 확장을 하시거나 이런 것들도 괜찮다는 말씀이실까요?
네네네. 조금 대신 그 확장이나 늘리는 부분에 있어가지고 좀 신중할 필요가 있어요.
아, 그럴 때는 이제 선생님들 찾아뵙고 좀 정확하게 한번 좀 상담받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우리 기미상궁 분들은 특별히 좀 이렇게 기복이 심하신 분들이 많아가지고 특별히 좀 상담을 하시는 게 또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선생님께서 지금까지 많은 분들 이렇게 상담해 주시면서 이런 이동이나 확장, 변화, 이 타이밍을 이제 좀 많이 말씀해 주셨을 것 같은데 좀 어떠세요?
네.
이런 걸 말씀해 주실 때.
물론 이제 같은 띠라고 해서 다 같은 거는 아니지만은 아무래도 좀 촉이 빠르신 분들은 타이밍을 좀 잘 잡고 항상 못 잡는 분들은 좀 못 잡고 그러세요.
그러니까요. 그게 너무 안타까운 것 같아요.
네. 근데 그 특별히 또 내가 그런 촉이 없고 유별스럽게 내가 운 잡는 그런 좀 능력이 부족하다 싶으면은 그런 분들이 상담으로 오시는 게 맞죠. 사실.
그래서 선생님이 여기 앉아 계신 거니까.
그럼요. 그래서 우리 같은 사람들이 또 있는 거죠.
그래서 정말 이 사람이 살면서 이 운이라는 거, 그리고 그 운을 얼만큼 잘 잡는지 이게 너무나도 또 중요한 부분이니까.
네. 운은 타이밍이에요. 그게 이제 촉이 좀 많이 발달하신 분들이 그걸 잘 잡아요. 운 캐치가 또 있는 거지. 그러니까 내 팔자, 내 사주를 갖다가 탓하기보다는 운때를 맞춰가지고 그 타이밍을 잘 맞추는 게 좀 제일 중요한 거예요.
그 기회를 잘 잡아서 좀 빠르게 가냐 또는 놓쳐서 돌아가냐 또 이런 또 차이가 있는 거니까 그거는 꼭 한번 참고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럼. 네네.
다음으로 이제 67년생 우리 양띠분들 운세도 한번 말씀해 주세요.
59세 이제 정미생분들. 삼재이시죠. 모처럼 찾아온 기운이신데 상반기보다는 하반기가 좋다라고 보여지고 재물적으로 금전문이 열려있다. 받을 돈은 받게 된다. 목돈 잡을 일이 있지만은 흩어지지 않게 주의하시라 그러시고 큰 횡재수보다는 이미 묵혀둔 돈이나 꺼준 돈이나 지원금 같은 그런 목돈이 될 수도 있겠고 투자는 삼가하시라 그럽니다. 금전거래도 하지 마라. 후에 내 거 안 된다라는 말이 나와요. 네.
그래도 정말 다행인 건 이 금전의 문이 열리기 시작한다.
네네.
이것도 사실 큰 의미가 있을 것 같은데 좀 이거를 어떻게 받아들이면 좋을까요?
네네. 그러니까 이제 반짝하고 이렇게 또 좋은 기운에 뭐 어디 뭐 투자를 크게 한다든지 냅다 뭘 잡아버린다든지 하면은 또 힌트를 드리자면은 내년이 조금 많이 힘들어질 수가 있다. 예, 그래서 요분들 하반기에 운이 좋지만은 너무 큰 무대기는 잡지 않는 것이 좋겠다라고 보여져요.
그러니까 금전의 문이 열린다 해서 막 투자하고 이런 것보다는 올해 하반기에 좀 잘 지켜가면은 내년도 그러면은 좀 잘 버텨낼 수 있을까요?
네네. 네. 내년에는 이분들이 좀 미리 또 말씀을 드리자면 난 내년에 나 할 말 없는 거야.
간단하게만.
또 내년에 미리 또 말씀을 드리자면은 올해 반짝하고 이렇게 좋지만은 내년에는 올해 저질러 놓은 그런 일들이 복으로 들어온 거지만 내년에는 짐이 될 수 있다. 또 그렇게까지만 이렇게 살짝 말씀을 드립니다.
알겠습니다.
네.
또 이제 본인 상황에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따로 한번 확인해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네네. 네.
가정을 이루고 계신 분들 많을 것 같은데 가정 내 운기 어떻게 느껴지실까요?
가정은 이분들 대체적으로 다 평안하신 걸로 보이세요. 근데 다만 자식 근심은 또 따라오시는 그런 기운이시고 그 자식으로 인해 가지고 자꾸 돈이 셀 수 있습니다. 이분들도. 그리고 또 특별한 걸로 보자면은 이분들 상문 소식도 들어올 수 있어요. 상문 소식을 듣거나 이제 복을 입게 된다든지 뭐 고르실 수 있는 걸로 보이세요. 근데 요분들은 이 정미생 분들이 특히 여자분들 이런 걸 좀 잘 타시는 분들이 유독 좀 많으세요. 그래서 상문이라고 하면은 내 부모나 내 직계나 뭐 그런 분들은 어쩔 수 없이 진짜로 가야 되지만은 만약에 좀 먼 친척이라든지 아니면 웬만하면 또 지인분들 그런 데 다녀오고 나면 요분들이 또 그 운기 타가지고 없던 일 터질 수 있어요. 그거는 조금 출입을 삼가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선생님께서 해주신 말씀들 정말 꼭 참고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다음으로 이제 55년생 양띠분들 운세 말씀해 주세요.
네, 55년생 71세 을미생 분들. 요분들 아직까지 사회활동을 하고 계신 분들이 많으세요. 그 을사년 하반기 운세는 어떨란가. 재물운을 보자면은 차곡차곡 쌓아가야 되는 운신데 자녀 문제 등으로 한 방에 나가실 수도 있다. 그러니까 자산관리에 신중하셔라. 그러니까 이 운대로라면 다시 소비에 절약하시면 또 차곡차곡 목돈이 될 수 있겠다라고 보여져요. 그 자식 때문에 이제 돈 빌려주고 자식들 앞에서 또 원망 소리 들을 수도 있어요. 이분들 아무리 좀 운이 좋다고 해도. 예, 그래서 그거는 잘 판단하에 결정을 하시고, 요분들 하시는 일에 있어서도 뭐 사업이라든지 직장이라든지 뭐 이런 걸로 봤을 때도 좋은 운이지만 사업 같은 경우에는 확장 변동은 많이 신중해라 라고 운이 꺾일 수 있다. 왜냐면은 이제 연세가 있으신데 이거 무리하게 젊은 사람들처럼 또 이렇게 확장을 해도 내가 그거를 못 치고 나간 일이 생긴다는 거죠. 근데 또 뭐 가족들이랑 같이 하시는 분들 경우에는 또 괜찮아요. 하셔도 이 개인차가 조금 있어요. 그래서 이제 과욕으로 움직이지 마라. 그리고 저 오래 지키지 못하시는 분들 그래도 유지만 잘 해서 지켜도 흐름은 좋다라 그거 보입니다. 그리고 직장으로 이동 변동, 새로운 일자리 뭐 있다. 예, 꾸준하게 일자리가 나올 것이다. 꾸준하게 일할 수 있는 그런 곳이 일자리가 또 나올 것 같아요. 조건이 더 좋은 곳으로 갈 수도 있겠다라고 보여집니다.
너무 좋습니다. 정말 좀 좋은 것들을 잘 지키기 위해서 선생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이 안 좋은 것들을 잘못 경험했다가 또 운이 꺾이는 그런 상황들도 생길 것 같아요.
네. 네네.
그래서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 제일 조심해야 될 부분 딱 한 가지만 뽑아주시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사람으로 또 운이 열리는 그런 운이기 때문에 사람 너무 믿지 마라. 괜히 오지랖 또 떨었다가 좋은 소리 못 듣는다. 뒤가 시끄럽다. 뱉은 말이 뒤에서 다 나온다고 그래요. 그 구설 그런 거. 그래서 인간 조심, 말 조심. 그리고 이제 건강으로 같은 경우에도 이제 아무래도 이제 연세가 있으시니까 치료받을 일만 남았어요. 이제 아플 일만 남았다 하는데 이제 골절. 그래도 하반기에 정말 잘 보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좋습니다.
네네.
정말 삼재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좋은 기회들 많이 온 거니까 꼭 기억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네네. 네.
이렇게 좀 전반적인 우리 양띠분들 운세 한번 알아봤고요.
네네.
오늘 전체적으로 말씀해 주신 거니까 자세한 부분은 한번 개별적으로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네.
끝으로 우리 양띠분들에게 남은 하반기 잘 보내시라고 메시지 한번 남겨주세요.
음.
양띠분들 힘든 시기 보내고 이제 복삼재로 또 이렇게 들어서셨는데 요 좋은 기운 탄력 잘 받아서 정말 승승장구 하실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